안녕하세요. 대박주식연구소입니다. 자, 오늘은 구독자님께서 요청하신 내용입니다. 자, 분봉 거래대금. 자, 분봉 거래대금에 대해서 요청을 하셨습니다. 분봉 거래대금 300억, 300억의 화살표 신호를 붙이고, 화살표 신호만 요청을 하셨는데, 거기에다가 피보나치 비율 또는 4등분선 또는 요거 또는, 왜냐하면 등분을 균등하게 나누는 거랑, 자, 피보나치 비율대로 나누는 거랑 틀리기 때문에 두 가지 버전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분봉 거래대금 300억, 뭐 300, 반드시 300억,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숫자를 넣으시면 됩니다. 꼭 300억이 아니더라도 200억으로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100억으로 하셔도 상관없고, 거기다가 피보나치 비율은 0.618, 0.5, 0.382 이렇게 했고, 요거는 좀 균등하게로 하려면은 이거 대신에 4분의 1로 하면 되겠죠. 또는 4분의 1. 자, 요 밑에는 4분의 2, 4분의 3 이렇게 뒤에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거는. 자, 분봉 거래대금 뭐 15분봉이나 30분봉에 거래대금 300억이 들어올 때 화살표 신호를 하고, 신호만 하면 되는데 또 거기다가 제가 등분까지 나누었습니다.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항공우주, 뭐 로템으로 해도 한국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한번 볼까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도 이렇게 이제 300억 이상 들어온 시점에 강세 약세가 뜨고, 강세 약세가 뜬 그 봉에 이건 균등하게 요거는 4등분을 한 겁니다. 예, 앞에서는 피보나치로 했고 4등분으로 했고 균등하게.
자, 뭐 두 가지 버전 다 알아볼 테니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살표부터 요 봉에 요거는 잠시 지우고, 요거를 지워야 되는데 잘못 지웠다, 그죠? 자, 화살표부터 이게 화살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요게 분봉 30분봉, 30분봉에서 30분봉, 뭐 15분봉으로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30분봉에서 300억 이상이 들어왔을 때, 자, 이렇게 노랗게 표시가 되죠. 자, 300억 이상 들어왔을 때를 기준봉으로 보고, 자, 피보나치 비율로 나눠 보겠습니다. 4등분선을. 자, 4등분선을 이렇게. 이거는 균등하게 나눈 겁니다. 균등하게 4분의 1, 4분의 2, 4분의 3, 4분의 4 이렇게 요 간격이 균등하게 나눈 겁니다. 피보나치로 하는 거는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요렇게 이제 균등하게 나누시면은 지지와 저항을 볼 수가 있죠. 기준봉에서 이렇게 지지를 받고 올라가고 지지를 받고 올라가고 하는 거를 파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키움에서 요 지표부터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강세 약세부터 만들어, 이 강세 약세는 300억 이상이 한 봉에 떴을 때, 자, 노란색으로 표시가 되게끔 되어 있고, 강세 약세부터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4등분선은 조금 있다가, 자, 우클릭 하시고 수식관리자, 강세 약세, 강세 약세로 하면 이렇게 노란 띠가 나오고, 신호 검색으로 하면은 화살표가 나옵니다. 원하시는 대로 아무 때나 나는 화살표로 하고 싶다 하시는 분은 신호 검색에서 여기다 수식을 넣어 주시면 되고, 이렇게 노란 띠로 하고 싶다 하시는 분은 강세 약세에서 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새로 만들기 하시고, 제목은 분봉 거래대금 300억, 분봉 거래대금 300억 이렇게 적어주시고, 여기 수식란에, 자, 수식란에 이걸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거래대금은 300억 조정할 수 있게끔 했습니다. 200으로 하실 분은 200으로 바꾸시면 되고, 자, 수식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식을 좀 크게, 자, 고저종 시가 나누기 4, 평균값이죠. 평균 가격에다가 거래량을 곱하고, 그러면은 거래대금이 나오겠죠. 가격 곱하기 거래량 하면은 거래대금을 1억으로 나눈 겁니다. 왜냐하면 아까 300을 하기 위해서. 자, 요 A를 이제 전부 다 합산을 합니다. 처음 봉부터 지금까지 합산을 해가지고 하루 전에 봉을 뺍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이거를 이해를 못 하시는 분이 계실 거라고 보고, 자, 기간이 있습니다. 기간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기간이 지금 쭉 흘러오고 있습니다. 흘러오고 있는데 이 sum A는 요 전체 기간을 다 더하는 겁니다. 다 더해 가지고 이 D는 뭐냐 하면은, 자, 이 하루 앞에 어제가 만약에 여기라고 하면은 요 기간 값을 빼는 겁니다. 전체 다 더해 가지고 요 기간을 빼면은 오늘 게 나오겠죠. 오늘 게. 요게 이제 오늘 게 나왔다는 소리입니다. 오늘 거래대금이라는 소리입니다. 그렇죠? 이 전체 다 합해 가지고 어제 것까지 빼면은 오늘 게 나오죠. 오늘 거래대금이 나오는 거죠. 자, 이해를 하시겠죠? 요렇게 되고 그 거래대금을 E가 오늘 거래대금이 현재 봉의 거래대금이 300억, 아까 300대금이 300억이었죠. 현재 봉까지입니다. 현재봉 대금을 크로스하고 양봉일 때, 자, 양봉일 때, 자, 강세 약세가 나타납니다. 색상은 노란색으로 하고, 자, 저장하시면 되겠죠. 그러면은 요 부분이 이제 이 노란색 부분은 300억이 넘었다는 소리입니다. 이 한 봉에 300억이 들어왔다는 소리입니다. 30분봉 한 봉에 300억이 들어왔다 소리입니다. 자, 이 300억을 줄이시고 싶은 분은 뭐 200억, 100억으로 조정하시면 됩니다. 요 대금 부분을. 자, 이제 균등하게 4등분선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클릭 하시고 수식관리자.
기술적 지표입니다. 이제 요 기준봉을 4등분을 해야 되기 때문에 기술적 지표에서 새로 만들기. 지표명은 분봉 거래대금 300억, 뭐 기준봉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요 분봉 거래대금 300억 적어주시고 뒤에 기준봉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겠죠. 자, 수식 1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수식 지표 조건은 대금 300억을 기준으로 했죠. 200억 하실 분은 바꾸시면 됩니다. 자, 저가, 요 노란 선의 봉의 저가입니다. 저가. 자, 이 대금이 만족할 때, 요 300억 이상 조건이 만족할 때 저가에다가 선을 그어라 이 소리입니다. 저가에다가 선을 그어라. 자, 좀 크게, 자, 이렇게 됩니다. 여기까지는 앞에 한 거죠. 한 거고, 이제 저가에다가 선을 긋는 명령어입니다. value n. 위에 조건이 AA 조건이 만족되었을 때 저가에다가 선을 그어라 이 소리입니다. 자, 저가는 만들었죠. 저가 만들었고, 그 다음에 4분의 1, 요 밑에 파란색이죠. 4분의 1 지점. 자, 4분의 1 지점은 4분의 1로 하면 되겠죠. 요거는 저가. 그 다음은 4분의 1. 자, 4분의 1. 그 다음은 4분의 2가 되겠죠. 그 다음은 4분의 3이 되고. 자, 4분의 1이고, 수식 3은 4분의 2, 수식 4는 4분의 3. 자, 수식 5는 고가가 되어 있죠. 고가. H만 붙여주시면 됩니다. 고가. 그래, 수식 1, 2, 3, 4, 5. 이렇게 만들었고, 피보나치는 요것만 바꿔주시면 됩니다. 피보나치는 똑같습니다. 똑같고, 여기다가 이제 비율만 더해 주시면, 자, 수식관리자. 피보나치는, 자, 요 똑같고, 요 비율만 이제 틀리죠. 요거 대신에 4분의 1 대신에 자, 요거를 적어 주시면 되겠죠. 0.382, 382 적어 주시고, 하나는 또 0.5가 되겠죠. 하나는 위에 거는 헷갈리니까, 자, 하나는 0.5, 3등분이니까 4등분 맨 아래 위 빼고 중간에 선 3개지 않습니까? 자, 0.5고 또 하나는 618이죠. 382 반대가 618이죠. 0.618. 자, 이게 피보나치 비율입니다. 자, 피보나치 비율로 하실 분은 38.2, 자, 50%, 61.8, 0.618. 수식 5번과 1번은 똑같습니다. 5번과 1번 똑같고, 지표 조건은 대금 300. 자, 요거는 균등하게 4등분선이지만은 피보나치는 38.2, 6, 618, 61.8, 50%니까 요 조금 공간이 생기겠죠. 자, 이렇게 만들어 볼 수 있겠습니다. 4등분선은 이 4등분선을 사용하셔도 되고, 피보나치 비율로 사용을 하셔도 됩니다. 어떤 거를 사용하시든 건 뭐 여러분들이 알아서 하시면 됩니다. 자, 이건 됐고, 그러면 자, 예스트레이더 가보겠습니다. 똑같이 항공우주는 피보나치 비율로 했습니다. 요 간격이 틀리죠. 요 위에는 넓고 밑에는 좁죠. 좁죠. 그리고 밑에는 넓고, 그 앞에 간격하고는 틀리죠. 요거는 균등하게 간격인데, 피보나치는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자, 요것도 두 가지 버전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표 하나는 피보나치, 하나는 아까 여기 키움에서 여기 노란색 300억이 들어왔을 때 화살표 수식. 자, 똑같습니다. 요거 뭐 비슷한데, 자, 요까지는 똑같고, 요 명령어만 조금 틀립니다. 자, 화살표 표시를 하는 겁니다. 요거는 요 화살표를 표시를 하는 겁니다. 300억이 들어왔을 때 화살표 표시를 하는 거고, 이 수식을 이렇게 넣어 주시고 우클릭 검증 검증을 하시면은 검증이 완료됐다고 나오죠. 여기 초록색 화살표 나오죠. 여기 초록색 화살표가 뜨는 수식입니다. 그리고 자, 4등분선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다 아시죠? 파일 바로 밑에 여기 새로 만들기 컨트롤 N 누르시면 됩니다. 거기서 지표로 하시고 이름은 분봉 거래대금 300억 이렇게 적어주시고 확인 누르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요 화면이 나오거든요. 화면에다가 이렇게 수식을 넣어 주시면 되고, 분봉 거래대금, 자, 피보나치입니다. 피보나치는 자, 여기다가 0.618 대신에 아까 균등하게 하실 분은 이것 대신에 아까 어떻게 해요? 4분의 1, 0.618 대신에 4분의 1. 자, 이렇게 하시면 되고, 두 번째는 4분의 2 하시면 되겠죠. 4분의 2, 4분의 3, 4분의 3, 4분의 2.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요 피보나치 대신에 균등하게 나는 보고 싶다 하시는 분은 요걸 지우고, 요 활성화된 걸 지우고 요거를 넣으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넣고 우클릭 검증하시면은 검증이 완료됐다고 나오죠. 그러면은 여기 차트에 가서 자, 없애 보겠습니다. 없애고, 자, 요거는 화살표 수식, 피보나치는 자, 피보나치 더블 클릭하시면은 여기 화살표 뜬 데다가 피보나치가 만들어지죠. 자, 이렇게 예스트레이더에서는 이렇게 만드시면 되고, 자, 요걸 보시고 이제 지지와 저항을 분봉으로 보시면 되고, 30분봉이고 15분봉으로 가면은 또 틀려집니다. 틀려지고, 자, 어떻게 하시는지 아시겠죠?
자, 됐습니다. 그러면은 분봉 지표에서 분봉 거래대금, 자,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구독자님께서 분봉 거래대금 300억이 들어온 봉의 화살표 신호를 해달라고 요청을 하셨습니다. 하셨는데, 자, 이를 사서합니다. 제가 피보나치 비율 4등분선까지 포함을 시켰습니다. 포함을 시켜 가지고, 자, 이렇게 그 봉에 화살표 신호가 들어온 그 봉에 4등분선을 해서 지지와 저항을 쉽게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장 마무리 잘 하시고, 또 주말이 왔죠. 주말이 옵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 저는 다음 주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